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래 가사 속에 있는 한자를 살펴보고 다 함께 노랫말을 차분히 음미해 보겠습니다. 원곡자가 강진 시인 막걸리 한 잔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1절을 반주 없이 불러보겠습니다. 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턴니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그러면 노랫말 속에 있는 한자를 살펴보겠습니다. 소문, 사람들 입에 오르내리는 말이죠. 인물, 생김새나 됨됨이로 본 사람을 말합니다. 원망, 못마땅하게 여겨서 탓하거나 미워하는 것이죠. 그리고 가사 부분에 있는 막걸리, 우리나라 고유의 술이죠. 고사리, 양치식물입니다. 고사리과의 여러 해살이 풀이죠. 막내, 여러 형제, 자매 중에서 맨 마지막에 태어난 사람을 막내라고 합니다. 덩실더덩실, 팔과 다리를 흔들며 추는 모양이죠. 황소, 크고 힘센 숫소를 말합니다. 대못, 크고 굵고 긴 못을 말하죠. 살림살이, 살림을 차려서 사는 일을 말합니다. 천덕꾸러기, 남에게 천대를 받는 사람을 말하죠. 그러면 가사 부분을 보겠습니다. 1절입니다.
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턴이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조금 재밌습니다. 지금 돌아가신 아버지와 그리고 본인 아버지, 자기죠. 그리고 아들이 태어났습니다. 아들보다 자기가 인물이 낫다고 돌아가신 아버지에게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이죠. 비교를 지금 아들하고 하고 있습니다. 돌아가신 아버지는 손자죠. 좀 유치하기도 합니다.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2절을 부르실 때는 1절 E, F, G, H를 부르시면 됩니다. E, F, G, H. 그리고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막걸리 한 잔. 이렇게 부르시면 됩니다. 아들이 더 낫다고 인물이 낫다고 해야 되는데 본인이 낫다고 하니까 좀 우습습니다. 오늘은 강진 씨의 막걸리 한 잔을 살펴보았습니다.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